한국인에게 1987년은 잊을 수 없는 해입니다. 그리고 도무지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던 해이기도 하죠.
노태우 후보의 대통령 당선 확정을 알리는
노태우, 독재자 전두환의 후계자, 군사정권의 핵심. 기나긴 군부 독재에서 벗어나 16년 만에 국민의 손으로 직접 뽑은 대통령이었습니다. 이 당연한 권리를 되찾기 위해 우리는 수많은 희생을 치러야 했고 수백만 명의 국민이 목숨을 걸고 광장으로 쏟아져 나와야 했습니다. 그렇게 손에 쥔 투표권으로 국민은 민주화를 위해 함께 싸워온 김영삼, 김대중 대신 군사정권 2인자 노태우를 선택한 겁니다. 물론 양김의 단일화가 실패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단지 그 이유만으론 이 신군부의 핵심 후보에게 쏟아진 800만의 표심을 전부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 유권자들의 마음을 뒤흔든 12월 서프라이즈의 비밀에 관한 기록입니다. 1987년 11월 29일 대선 소식이 언론의 모든 헤드라인을 집어삼키던 그때 TV에서 생소한 속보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바그다드에서 서울로 향하던 대한항공 칼 858기가 공중에서 감쪽같이 사라졌다는 내용이었죠.
승객 95명과 승무원 20명을 태운 대한항공 KE858 여객기가 버마 랑군 상공에서 실종됐습니다.
이틀 후에는 비행기를 폭파시킨 북한 공작원이 바레인에서 체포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칼기 사건은 블랙홀처럼 모든 이슈를 빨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여권 소지자 2명은 바레인 경찰이 조사를 하자 독약을 먹고 자살을 기도해서.
이번 사건은 북한 측의 소행일 가능성이.
그리고 16일 뒤인 12월 15일 칼기 폭파범 김연희가 한국으로 압송됐습니다. 그녀가 김포공항의 모습을 드러내자 군사정권 종식, 두 민주투사의 대결 등 다음날 치러질 대선 이슈는 국민의 관심 밖으로 사라졌습니다.
유력한 용의자로 바레인 당국의 조사를 받아오던 마유미가.
오늘 오후 김포공항에 도착한 뒤.
115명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북한 공작원이 트랩을 내려오는 장면은 국민들로 하여금 잠시 잊고 있던 북한 공포를 상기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흔들린 표심은 군사정권의 후예 노태우 후보에게 돌아갔죠.
이 보통 사람 노태우, 여러분에게 뜨거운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KAL기 폭파 사건처럼 대선 직전에 유권자의 결정에 영향을 미칠 만한 이변이 벌어지는 것을 미국 정치에서는 October Surprise, 즉 10월의 이변이라고 부릅니다. 미 대선이 11월 초에 열리기 때문에 선거 직전 기간이 10월이 되는 것이죠. October Surprise의 시초는 1972년 대선이었습니다. 재선에 도전하는 리처드 닉슨을 위해 당시 국가안보보좌관이었던 헨리 키신저는 베트남 전쟁 종전을 암시하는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We believe that peace is at hand.
이 한마디로 닉슨은 민주당 조지 맥거번을 상대로 압승을 거뒀죠. 베트남 전쟁은 닉슨이 백악관을 떠난 후에야 끝났고요. 2004년 대선에선 알자지라가 오사마 빈라덴 영상을 공개한 것이 10월 서프라이즈였습니다.
وإن كل ولاية لا تعبث بأمننا فهي تلقائيا قد أمنت أمنها.
미국을 향한 테러를 암시한 이 발언 덕분에 공화당 부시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했죠. 오바마 역시 2012년 허리케인 샌디라는 10월 서프라이즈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신속한 재난대처로 지지율이 고공상승한 덕이었죠.
Thank you, everybody.
87 체제 이후 대한민국은 12월 중순에 대선을 치러왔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겐 12월 서프라이즈가 되겠죠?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아, 올해부터는 2월 서프라이즈겠군요. 12월 서프라이즈는 예측 불가능한 테러나 자연재해에 의해 발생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정치권에서 고의적으로 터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선 하루 전날 김현희의 극적인 한국 압송을 가능케 했던 일명 무지개 공작이 대표적입니다. 당시 안기부와 외무부가 작성한 비밀 문건을 살펴보면 비행기 실종 3일 만에 사건을 북한의 폭탄 테러로 규정하고 여당 선거에 유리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 목적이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임무는 바레인에서 조사를 받고 있던 김현희를 선거일 전에 서울로 데려오는 것이었습니다. 폭탄 테러범의 실물을 생중계하는 것만큼 극적인 선거운동은 없을 테니까요. 이 모든 것이 치밀하게 기획된 전두환 정부의 노태우 대통령 만들기 작전이었던 겁니다. 무지개 공작처럼 성공한 12월 서프라이즈가 있는 반면 역풍을 맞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92년 12월 14대 대선을 사흘 앞두고 터진 폭로 사건이 그랬죠. 부산의 한 복어음식점에서 김기춘 전 법무부 장관과 현지 정부 기관장들이 모여 우리가 남이가를 외쳤던 초원복국 사건 들어보셨을 겁니다.
민간에서 좀 지역 감생을 좀 불러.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이 녹음본은 여당 후보 김영삼을 견제하기 위해 정주영 후보의 아들 정몽준이 기획한 12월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식당에 몰래 녹음기를 설치하고 그 내용을 폭로해 공권력 선거 개입, 지역감정 조장 등으로 김 후보를 올가맬 작정이었죠. 그럴싸한 계획이었습니다. 불법 도청이라는 역풍을 맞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사전 계획 아래 이루어진 도청의 부도덕성에 대한 비판의 소리도 높습니다.
가해자와 피해자가 순식간에 뒤바뀌었습니다.
서울지방검찰청 특수 2부는 정 의원이 부산 지역 기관장 모임 도청 사건을 사전에 알고 있었는지와.
정주영 캠프는 도덕성에 타격을 입었고 우리가 남이가는 되레 경상도민의 선거구호가 되어 김영삼 후보의 표를 끌어모았습니다. 5년 전 김영삼에게 패배를 안겼던 12월 서프라이즈가 이번엔 그를 대통령 자리에 끌어앉힌 셈입니다. 두 번의 직선제를 거치며 킹메이커 작전은 점차 치열하고 비열해졌습니다. 이전의 12월 서프라이즈가 벌어진 사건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수준에 그쳤다면 이제부터는 사건을 직접 만들어내기 시작한 겁니다. 97년 15대 대통령 선거는 그 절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당의 이회창 후보를 김대중 후보가 지지율로 앞지르면서 12월 서프라이즈가 전부 DJ 낙선 작전으로 기획됐죠. 그중 하나가 북풍 사건. 안기부장 권영해가 재미교포를 매수해 대선 일주일 전 김대중 후보가 북한과 모종의 커넥션이 있다는 거짓 기자회견을 하도록 한 사건입니다.
71년도 대선 때부터 지원을 해주고 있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북에서 저를 만나면서 합니다.
이 같은 공세에도 김대중 후보는 15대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IMF 사태, 이회창 후보 아들 병역비리 의혹 등 여당의 치명적인 악재에도 39만 557표라는 근소한 차이로 승리한 것을 보면 이들의 12월 서프라이즈가 아주 약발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나 봅니다. 승자 독식인 대통령제에서 12월 서프라이즈 조작은 뿌리치기 힘든 유혹입니다. 일단 대통령이 되면 사건을 무마할 권력이 생기니까요. 18대 대선 3일 전에 일어났던 사건 기억하십니까?
민주당이 선거 개입 의혹을 제기하며 국정원을 고발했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오피스텔. 국정원 직원들이 조직적으로 문재인 후보를 비방하는 인터넷 댓글 작업을 하고 있다고.
당시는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으로 여당의 박근혜 후보가 연일 공격을 받고 있던 때였습니다. 문재인 후보와 지지율이 비슷한 상황에서 이 사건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치명타를 입을 것이 자명했죠.
그날은 선거 전 마지막 TV 토론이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국정원 그 여직원 사태와에서 발생한 그 여성 인권 침해에 대해서 한마디도 지금 말씀도 없으시고.
공교롭게도 토론이 끝나고 1시간 뒤 사건을 수사하던 서울지방경찰청은 밤 11시에 급작스럽게 중간 수사를 발표합니다.
비방 지지 게시글이나 댓글을 게재한 사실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죄 없는 국정원 직원을 감금한 문재인 측이 오히려 가해자라는 박근혜의 주장이 기정사실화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문재인 후보로 기울던 표심이 다시 박 후보로 돌아서는 결정적 순간이기도 했죠.
근데 이거는 언론 보도는 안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되죠. 안 돼, 안 돼. 안 되면 다 나가면 이제. 아니, 큰일 나지.
이후 불법 대선 개입은 사실로 드러났고 경찰 발표는 허위였음이 밝혀졌지만 책임자였던 김용판 당시 서울지방경찰청장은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아, 그래서 대통령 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잠시만요.
제가. <laughs>
12월 서프라이즈의 위험성은 비단 그것이 국민을 기만하고 우롱하는 행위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이것이 유권자에게 필요한 이슈를 집어삼켜버린다는 데 있습니다. 정작 국민에게 중요한 경제와 복지정책, 국정 운영 방향에 대한 이야기는 사라지고 자신의 이익에 반하는 투표를 하도록 주의를 돌리죠. 이번 대선에서 당신의 표심을 지배하고 있는 2월 서프라이즈는 무엇인가요? 그 선택이 진정 당신의 삶에, 당신의 이익에 도움이 될까요?